안녕하세요. 주식 해피엔딩 시나리오의 리오입니다. 오늘은 홍정욱 관련주 정리해볼게요. 김종인이 최근 정치권에 불고 있는 신당 창당 바람을 두고 기존 정치인 세력과는 조금 다른 새로운 정치 세력이 나와야만 한국의 미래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과거에 김종인이 사십 대 기수론을 들고 나오면서 홍정욱 관련주들이 크게 상승한 바가 있습니다. 이번 김종인 발언으로 또다시 홍정욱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알려져 있는 홍정욱 관련 종목들 몇 가지만 살펴볼게요. 먼저 디지털조선입니다. 미디어 관련주이고 방상훈 조선일보 대표의 아들인 방준호와 홍정욱이 사촌동서 사이라는 점에서 연관성이 있습니다. 디지털조선 과거의 차트로 추천해서 수익 봤었고 이후에 홍정욱 딸의 마약 이슈로 급락이 나왔지만 길게 보면 기회라 언급했었고 코로나 급락 이후에 회복할 때 추천했었습니다. 디지털조선 월봉 쌍바닥 역배열 돌파 직전에 추천했었고 이십 년 칠월부터 팔월까지 홍정욱 이슈로 백 퍼센트 상승, 그 이후 윤석열 이슈로 백이십 퍼센트까지 상승 나왔던 흐름입니다. 다음은 케이엔엔입니다. 홍정욱 누나인 홍성아가 공동대표를 맡았던 부산 글로벌 빌리지의 지분 오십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어서 연관성이 있습니다. 오늘 오 퍼센트 정도의 반응이 있었네요. 케이엔엔은 홍정욱 테마주로 분류될 때마다 홍정욱과 관련이 없다고 부인해온 바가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하세요. 홍정욱 정계 복귀설 이슈로 이십 년 사월부터 팔월까지 꾸준하게 뉴스가 있었고 주가도 같이 반응 나오면서 큰 상승 있었습니다. 다음 고려산업입니다. 사료 관련주이고 신성수 고려산업 회장은 홍정욱이 이사를 맡았던 국립중앙박물관회 회장을 맡고 있다는 점에서 연관성이 있습니다. 고려산업도 과거 이십 년 사월에 홍정욱 이슈로 바닥에서 튀어주면서 상한가를 기록하는 등 큰 상승 흐름 있었습니다. 다음은 한국무브넥스입니다. 자동차 부품 관련 회사이고 홍정욱의 처이모부인 김군수의 형 김윤수가 최대 주주로 있다는 점에서 연관성이 있습니다. 한국무브넥스도 홍정욱과 관련 내용이 전혀 없다고 밝힌 바가 있으니 이 점 참고하세요. 다음은 비케이홀딩스입니다. 반도체 관련주이고 홍정욱과 여러 인물들과의 관계로 연관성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홍정욱 관련주들 간략하게 정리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